여러분, 오늘은 입안 가득 퍼지는 녹진한 크림치즈 스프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혹시 부드럽고 고소한 크림치즈의 매력에 퐁당 빠져본 적 다들 있으시죠? 그 풍미 이제 집에서도 즐길 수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끝장나는 크림치즈 스프 함께 만들어 볼까요? 1. 재료 준비. 이게 찐이야. 먼저 크림치즈 스프의 핵심 재료들을 소개할게요. 이거 없으면 앙꼬 없는 찐빵. 크림치즈 당연히 주인공. 넉넉하게 준비해주세요. 양파 단맛과 풍미를 더해줄 거예요. 감자 스프의 걸쭉함을 책임져줄 친구죠. 우유 또는 생크림 부드러움을 더해줄 거예요. 취향에 따라 선택. 버터 풍미 폭발. 잊지 말고 챙기세요. 소금, 후추 간을 맞춰줄 기본 양념이죠. 선택 재료 베이컨, 마늘, 브로콜리, 빵 등 취향에 따라 준비해보세요. 2. 세상 쉬운 레시피 따라해봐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까요? 어렵지 않아요. 쫄지 말고 따라오세요. 양파와 감자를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 너무 얇게 썰 필요는 없어요. 냄비에 버터를 녹이고 양파를 볶아주세요. 양파가 투명해지면 감자를 넣고 함께 볶아줍니다. 감자가 살짝 익으면 물을 붓고 끓여주세요. 감자가 푹 익을 때까지 끓이는 게 중요해요. 감자가 다 익으면 크림치즈를 넣고 섞어주세요. 크림치즈가 잘 녹도록 휙휙 저어주세요. 우유 또는 생크림을 넣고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춰주세요. 맛을 보면서 간을 조절하는 센스. 선택 재료를 넣고 한 소끔 더 끓여주면 끝. 베이컨이나 브로콜리를 넣으면 더욱 풍성한 맛을 즐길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빵과 함께 먹으면 그야말로 환상의 조합. 3. 나만의 꿀팁 대방출. 좀 더 맛있는 크림치즈 스프를 위한 꿀팁 몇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크림치즈는 실온에 미리 꺼내두면 더 잘 녹아요. 감자를 끓일 때 육수를 사용하면 더욱 깊은 풍미를 낼 수 있어요. 스프의 농도는 우유 또는 생크림으로 조절해주세요. 너무 묽으면 밍밍하고 너무 걸쭉하면 텁텁하니까요. 4. 맛있는 한 입 행복한 미소. 자, 이렇게 간단하게 크림치즈 스프가 완성됐어요. 부드럽고 고소한 크림치즈의 풍미가 입안 가득 퍼지는 순간 정말 행복할 거예요. 빵을 찍어 먹으면 진짜 멈출 수 없는 맛. 오늘 저녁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따뜻한 크림치즈 스프 한 그릇 어떠세요? 분명 잊지 못할 맛있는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도 맛있는 하루 보내세요.